안녕하십니까, 랜선 미용사 우동입니다. 요즘에 너무 제 머리 기르는 브이로그 위주로만 조금 올린 것 같아가지고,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만에 제 영상 구독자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하나 찍어보자 싶어가지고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얘기는요, 제가 일하면서 이제 많이 느꼈는데, 매직이랑 볼륨 매직이랑 아이롱펌, 그 다음에 일반 펌 차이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특히 남자분들이 이제 시술 쪽으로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많으세요. 그 차이를 굉장히 짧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, 요약하자면 매직, 볼륨 매직, 아이롱펌은 결국에는 작업 순서랑 원리는 다 같다고 보시면 돼요. 파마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. 흔히 수분 파마나 일반 파마라고 부르고요. 아니면 또는 로드펌 이렇게 얘기를 하고, 하나는 열펌이에요. 세팅, 아니면 뭐 바디펌, 매직, 뭐 볼륨 매직, 뭐 이제 그런 요거를 이 두 가지를 나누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, 일반 펌은 약을 바르고 로드를 마른 채로 이후에 시간을 보든 아니면 그 마른 거, 그러니까 winding을 한 그 위에다가 열을 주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뽑아내는 게 일반 파마, 수분 파마 이런 종류고요. 근데 열펌 같은 경우에는 연화펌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. 연화펌이 뭐냐면 약을 발라서 일정 시간만큼 약 작업을 하고 머리가 충분히 약 작업이 되면 헹궈서 마른 상태에서 열 작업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중화라는 작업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처음에 샴푸를 하죠. 약을 발라요. 둘이 똑같이 약을 바르고 얘는 바로 winding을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얘는 헹구고 그 다음에 말리고 들어갑니다. 요게 가장 큰 차이예요. 약을 헹구느냐 안 헹구느냐. 이쪽은 이제 헹구는 거고, 연화 작업이라는 게 뭐냐면 머리는 100%에서 한 근 70% 정도가 단백질이에요. 그리고 나머지 30%가 수분, 황, 인, 뭐 죄송해요. 제가 모발 생리학을 공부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 단백질끼리 분자 결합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. 시스테인 결합입니다. 그 시스테인 결합을 끊어 놓는 거예요. 끊어 놓은 다음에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붙이면 이 모양이 되겠죠. 파마의 기본 원리예요. 단백질 결합을 어떻게 끊어 놓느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남자 고객님들이 하시는 거는 일반 펌이에요. 머리에다가 약을 발라놓고 winding을 해서 컬을 뽑아내는 이제 그런 작업인데, 오늘 얘기를 드린 요 세 가지는 연화펌 쪽입니다. 그러니까 열펌이에요. 열펌. 이 세 가지가 왜 금액이 다르고 모양의 차이가 나냐면, 인터넷 같은 데서 한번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. 매직이 제일 싸고요. 그 다음에 볼륨 매직이 한 10,000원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비싸고, 그래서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. 요게 과정 자체는 똑같아요. 열펌, 약 작업을 해서 이제 샴푸를 해서 고데기라던가 볼륨 매직기라던가 아이롱이라던가 프레스 작업이라고 해요. 근데 왜 가격 차이가 나느냐? 일자로 쭉쭉 피는 매직은 정말 쉬워요. 진짜 한 미용실에서 맘먹고 한 달 가르치면은 할 수 있는 게 매직이에요. 물론 뭐 미용실에서 한 달 동안 매직만 가르쳤을 때 얘기예요. 매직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려운 몇몇 머리들을 빼면 거의 다 비슷해요, 시술의 난이도가. 근데 볼륨 매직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테크닉이 필요해요. 어느 부분에는 얼만큼을 구부려서 피고 어느 부분은 어떻게 하고 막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볼륨 매직이 조금 더 테크닉이 필요하고 아이롱이 가장 테크닉이 많이 필요해요. 어떤 머리에 얼만큼 어떻게 컬을 줘야지 어떤 결과물이 나온다라는 거는 아이롱 펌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이 짬? 완전 경험치예요. 내가 그만큼의 그 경험을 가지고 있고 내가 해봤어야지 머리에 그려지는 게 있거든요. 아이롱 펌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케바케가 엄청 심해요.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잘 부탁해. 보이시나요? 미용실에서 많이 보셨을 법한 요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게 플랫 아이롱, 이렇게 일자로 생긴 거를 쓰는 게 매직이고요. 요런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요런 거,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, 동그랗게 생겼죠. 요 면이. 이게 이제 보통 볼륨 매직이에요. 좀 이런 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여자분들이 머리에다가 이렇게 생긴 거 해가지고 웨이브 넣죠. 근데 이제 이게 굉장히 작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미리수가 있어요. 여자분들이 많이 쓰시는 게 보통 22에서 35 사이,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10호, 13호로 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집에서 내가 머리를 하는 게 좋으신 분들. 이렇게 생긴 겁니다. 보이시죠? 되게 작아요. 이게 손잡이인데 아까 봤던 이 손잡이랑 이 손잡이랑 거의 비슷한 손잡이 크기예요. 근데 이 앞에 봉이 엄청 작죠? 이 봉이, 이 아이롱 봉, 이 부분이, 전 코로나 아닙니다. 난 비염이야. 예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남자분들의 이 짧은 머리도 아이롱 작업을 해서 컬을 넣는 게 아이롱이에요. 보통 일반 매직이 한 6만원, 7만원이라고 하면은 아이롱 같은 경우에는 13, 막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. 그러니까 근 2배 차이가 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금액의 차이가 나는데 아이롱 작업을 왜 굳이 하느냐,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그 일반 펌 있죠, 로드펌, 그걸로 머리를 파마를 하게 되면 좀 부실부실하게 나와요. 근데 아이롱 펌으로 컬을 잡아놓은 머리는 진짜 자연스러워요. 그러니까 세팅펌을 보통 들어가는 이유가 머리 결이 덜 덜 부시시해 보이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열펌을 많이들 선호를 하시는 건데, 아무튼 가장 큰 차이점은 그거예요. 머리가 일반 파마는 좀 더 부실부실하고 젖으면 젖을수록 컬이 더 많이 나오고, 말리면 바짝 말리면 바짝 말릴수록 머리가 굉장히 좀 부시시해진다라는 점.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반대예요. 머리가 젖어있을 때 컬이 잘 연출이 잘 안 되고요. 파마한 머리라고 잘 좀 모양이 안 보이는? 근데 머리를 바짝 말리면 바짝 말릴수록 모양이 나와요. 보통 어떤 분들이 많이 아이롱 쪽으로 선택을 하시냐, 원래 내 머리가 곱슬기가 굉장히 좀 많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합니다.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곱슬이 많은 분들이 열펌이라는 선택지를 선택을 하게 되는 건데, 일정 이상 곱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내 머리가 원래 곱슬이 있으니까 파마 쪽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머리에 곱슬기가 굉장히 많으셔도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명히 전후가 다르게끔 연출을 해드릴 수가 있고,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요. 흔히 얘기하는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 하는 그 머리들 있죠. 그 연예인들, 남자 연예인들 머리, 그런 거를 하기에 가장 좋은 게 아이롱펌입니다. 물론 뭐 시간이 지나면 조금은 뿌리 부분이 망가지니까 또 파마를 해야겠죠?